글씨가 옆에서 싹 들어오는 이 애니메이션 어떻게 하냐고. 글씨가 싹 들어오는 애니메이션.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딩 알려주는 누나예요. 여러분들, 내가 HTML, CSS 배웠어. 그래서 내가 첫 번째 내 웹사이트를 딱 만들었다? 근데 뭔가 묘하게 촌스러워. 뭔지 알지? 뭔가 내가 만든 웹사이트 되게 뭔가 아마추어 같고 뭔가 부족한데 뭐가 부족할까 잘 모르겠어. 아마 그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물론 웹사이트가 촌스러워 보이는 데는 아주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 뭐 예를 들어서 님이 미적 감각이 없다든가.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건 우리가 웹디자이너들한테 맡겨야 돼. 근데 그래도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보는 이제 우리 면접관님들한테 이게 딱 다가오는 그런 약간 좀 화려하고 예쁜 프로젝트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게 아무리 기능이 많으면 뭐해. 웹사이트 자체가 너무 못생겼는데. 그러면 일단은 뭔가 클릭해서 보고 싶지가 않아. 이게 그만큼 UI 예쁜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좀 예뻐 보이고 뭔가 좀 화려하다 그러면은 이제 면접관님도 이 친구는 뭐가 있을까 하면서 클릭을 해보고 싶은 거지. 못생긴 건 별로 클릭조차 하고 싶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뭐다? UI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내 UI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예쁘고 뭔가 좀 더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느낌으로 만들 수 있을까? 내가 그걸 생각을 해봤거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해볼 특집은 CSS 특집입니다. 이런 거 어떻게 CSS로 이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긴 했는데 뭔가 어떻게 찾아볼지 모르겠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찾아보지? 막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거 내 웹사이트를 좀 더 다이나믹하게 만들어줄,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다양한 것들, 그런 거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뭐다? 애니메이션. 어떻게 하면 내 웹사이트에 애니메이션을 줘가지고 더 예쁘고 화려하고 뭔가 딱 임팩트 있게 만들까? 오늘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짠! 여러분들, 제가 어떤 걸 예시로 쓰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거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벅스 웹사이트를 들고 왔어요. 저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지 않습니다. 저는 약간 신맛 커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대신에 여기서 뭘 마신다? 뭐 달달한 것들이 있잖아. 뭐 peach라든가 뭐 peach 주스 뭐 이런 거, 그런 거 먹어요. <laughs> TMI. 어쨌든 자, 스타벅스 웹페이지. 너무 프로페셔널 해 보여. 왜일까? 이런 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얘는 프로페셔널해 보일까? 보면은 여러분 요렇게 싹 옆에서 보는 거 보여? 싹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이런 효과들이. 우리 내 포트폴리오 웹사이트에는 없는 이런 화려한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딱 유저 입장에서 딱 이렇게 딱 집중이 딱 되지. 글자가 오네? 집중이 되는 거야. 지금 보면은 얘도 그런 게 있고, 여기도 다시 싹, 내가 이렇게 뒤로 갔다가 돌아오면 다시 싹, 내가 이렇게 좀 가잖아? 보여 여러분들? 이렇게 뒤로 가는 거? 이렇게 사라져준다? 그래서 내가 다시 돌아오면은 싹 이렇게 <laughs> 나타난 말이야. 이런 거 어떻게 하냐고. 너무 오늘 해볼 거는 요 애니메이션, 많은 웹사이트에서 쓰입니다. 요게 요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일단 먼저 제가 생성을 해줬어요. 만약에 프로젝트 어떻게 생성하는지 모르겠지만 난 연습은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Repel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설명란에 남겨놓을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프로젝트 생성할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거 뭐다? 아, link what? CSS. css 반드시 해주시고, 그리고 body 안에 보시면은 script, 아, main.js, javascript 해줘야죠. 그래서 뭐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HTML 있고 그 옆에 css 들고 오고 javascript 들고 오고 이렇게 해야 프로젝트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친구를 만들어 볼게요. 그냥 냅다 만드는 거야, 지금부터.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섹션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줄게요. 섹션, 이 전체를 우리는 섹션이라고 부를 겁니다. 자, 일단은 그럼 이 섹션에다가 우리가 백그라운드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백그라운드 이미지. 그건 뭐다? 이 친구다. 이 뒤에 있는 요 스타벅스 커피 있는 요거 일단은 넣어줄게요. Save. 그래서 style.css 와가지고 섹션에다가 뭘 할 거냐? 백그라운드를 넣어줄게요. 백그라운드 이미지의 URL을 들고 올게요. 바로 뭐냐? 여기서 inspect 하셔가지고 요 이미지를 들고 옵니다. 자, 요 이미지 있잖아요. 딱 선택을 해. 제가 봤을 때 요거거든요. FAV wrap. 요거를 딱 보시면요. 여기에 뭐가 나와 있다? 아, background URL이 싹 나와 있다. 그래서 current source 하면서 요 이미지가 어디서 오는 건지 요 주소가 있죠. 요거를 카피를 해서 그대로 여기 넣어줄게요. 너무 쉽지, 그죠? 자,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미지 갖고 오는 걸 모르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또 설명란에 요 주소, 여기 오늘 쓰이는 이미지의 모든 주소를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실습하실 때 그냥 그 설명란에 있는 거 복사 붙여넣기 해, 알겠지? 한번 가볼까? 한번 이게 보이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Open with Live Server 딱 클릭하시면은 나와라! 뿅! 어머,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인다. 왜냐면요, 이게 그냥 이미지가 아니라 백그라운드 이미지잖아. 그죠? 그래서 백그라운드는요, 안에 내용이 있어야 백그라운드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지금 안에 아무 내용이 없어. 그죠? 그래서 지금, 야, 안에 아무 내용이 없으면은 나는 섹션으로서 보일 필요가 없는데? 그러면서 백그라운드도 보여주지 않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인위적으로 한번 높이를 좀 줘가지고 이 섹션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어떻게 할 거냐? 자, height, 높이 얼마? 한 800픽셀 정도? 강제로 한번 딱 넓혀 보겠습니다. 짠! 하고 보시면은, 아마 이미지가 들어왔어. 너무 좋죠? 근데 살짝 거슬려. 여기 지금 보여요? 이 틈? 이거 도대체 왜 있는 거지? 아, 살짝 거슬리는데? 여러분들 이 틈이 있는 이유는요.
Body 태그 있잖아요. 우리 지금 프로젝트에서 쓰고 있는 이 body 태그, 이 친구도 기본 스타일이 좀 있거든. 이 친구 승격이 좀 있어. 좀 있는데 그게 뭐냐? 마진 8픽셀이 있어요. Body는 기본적으로 마진 8픽셀 스타일이 있다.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지워주자. 필요 없어. 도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필요 없는 거 지워줄게요. 그래서 자, 여기서 body는 여기 top에다 해줄게요. Body 어떻게 하느냐? 마진을 저기요 0으로 다 좀 처리를 해주시고요. Save. 다 지워졌지? 너무 쉽지? 그쵸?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여기 body의 사이즈도 좀 키워볼게요. 왜냐면 우리가 스크롤 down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미지 하나만 있어가지고 스크롤이 안 돼. 그래서 여기 스크롤을 조금 해주시기 위해서 body 자체 사이즈를 한번 늘려볼게요. 여러분들의 웹사이트에 컨텐츠가 여러 개 있으면은 body 사이즈를 늘릴 필요 없이 지가 알아서 늘어나는데 우리는 오늘 그런 게 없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늘려주겠습니다. 그래서 height를 냅다 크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2000픽셀. 그러면은 뭐다? 2000픽셀만큼 늘어난다. Height의 놀라운 기능. 그래서 높이가 이렇게 늘어났어요. 자, 여러분들 내가 여기서 조금 더 깐지나는 거 한번 보여줄까? 자, 지금 요 부분 있잖아요. 요 이미지가 되게 뒤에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되게 가만히 있는 것 같지 않아? 봐봐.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되게 가만히 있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게 뭔가 깐지나지? 얘네들은 이게 내 스크롤 따라다니는 거에 대해서 얘네들은 이제 움직이잖아. 근데 이 친구는 뭐야? 가만히 있어. 아, 이런 거 좀 간지잖아. 그지? 이런 거 어떻게 할까? 아, 쉽다. 이런 거 알면 쉽지만 모르면 어렵다. 그죠? 그래서 뭐다? Fixed라는 스타일을 한번 뒤에다 줘볼게요. 볼까? 헉! 여러분들, 이 이미지 완전 fix 된 거 보여? Wow, this is 간지. 그 fixed 이미지는 고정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내 스크롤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ixed 없으면 어떻게 된다? 스크롤의 움직임에 따라 이미지도 움직여버리죠. 근데 fixed를 붙이면 어떻게 된다? 이미지가 움직이지 않는다. 요것은 바로 뭐다? 간지. 중간에 이런 거 하나씩 껴주면 좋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건 뭐다? 사진, photo 넣어줍시다. 우리 이거 이 이미지 갖고 와야지. 그래서 제가 이것도 inspect를 해서 이미지를 그냥 들고 껴. 자, 여기 딱 있네, 이미지가 뭔지. 그래서 요 이미지 주소 싹 복사를 딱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이미지 소스, 이미지 들고 올게요. 이렇게 딱 해서 save 해주시면은 이미지가 나왔을까? 볼까? 뿅! 이미지가 너무 귀엽게 나왔다. 그지? 요 이미지를 위치를 좀 옮기고 싶어요. 요렇게. 지금 여기 어디서 위치? 여기쯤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요 위치 옮기는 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줄게요. 일단은 위치 옮기려면 스타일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스타일을 줄게요. 클래스는 뭐 제가 photo라고 쓸게요. 자, 카피하시고 이 photo를 여기에다가 만들어 줄게요. dot photo 딱 하시고 일단은 이미지를 옮기기 위해서는요. 포지션이라는 걸 쓸게요. absolute. 자, 제 HTML 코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osition absolute 하면 여러분 딱 감이 와야 돼. 이게 뭔지. 아, 그거 그거다. 이렇게. 근데 어쨌든 제 코스 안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코스를 들었으면 좋겠지만 내가 알려드릴게요. absolute는 뭐냐면요. absolute 말만 들어도 뭐야? 양주 말고. <laughs> Absolute 양주 알아요. 여러분들 양주 먼저 생각난 거 아는데 그래도 요거는 코딩이니까 좀 넣어두자. 그거는. Absolute는 무슨 뜻이냐면요. 약간 절대적인이라는 뜻이거든요. 절대적인. 자, 그래서 뭐에 절대적이냐? 이 화면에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Absolute 하시면은요. 여기 왼쪽 상단을 0,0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수학에서 그 그래프 할 때 0,0, 0,1, 0,2 뭐 이런 거 생각나시죠? 여기를 0,0이라고 절대적으로 절대값으로 딱 찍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얼마나 뭐 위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뭐 왼쪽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absolute를 이용하시면요. 여기 상단을 기준으로 해서 내 아이템을 원하는 데에 그냥 옮길 수 있어. 그래서 포지션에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속성들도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따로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따로 내가 찾아서 공부하기 귀찮다 그러면은 누나 코스 들어. 알겠지? 자, 일단 제가 top 100픽셀이라고 쓸게요. 이 말은 뭐냐면요. 위에서부터 100픽셀 떨어진 데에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한번 볼까? 보여? 여러분들 좀 떨어진 것 같지 않아? 자, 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500픽셀 막 이랬어. 이미지가 500픽셀 떨어졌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조금 조금씩. 그래서 내가 누나가 미리 찾아봤는데 그건 뭐다? 100픽셀 정도가 나에겐 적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위치를 했어요. 자, 이제 요거를 요쪽으로 여기에다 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걸 어떻게 할 거냐? 저는 right 200픽셀이라고 줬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뿅! 여기 이렇게 딱 위치를 하게 됩니다. right 200픽셀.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부터 여기가 0,0이라고 했을 때 오른쪽에서부터 200픽셀 떨어진 곳. 그렇게 쓰는 겁니다. 자, 내가 만약에 left로 바꿨다 얘를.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럼 왼쪽에서 200픽셀 떨어진대요. Right 하면은 오른쪽에서 200픽셀 떨어진대. 그래서 이 position absolute는 뭐다? 이런 식으로 top, right, left, bottom 이런 속성 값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데에 아이템을 배치시키기에 너무 좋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깐진하게 완성이 됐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필요한 게 뭐냐면요. 요 텍스트들. 요 텍스트들 중에서 제가 요거 pick your favorite 요것만 그냥 해볼게요. 간단하게 알겠죠? 이미지 전에다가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h1 그래서 pick your favorite Pick your favorite 딱 했어요. 그러고 나서 볼까? 여기 있어. Pick your favorite. 여기 지금 딱 나오기는 했는데, 일단 글씨 너무 작고, 일단 검정색 마음에 안 들고 글씨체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거를 조금 수정을 해줄게요. H1 태그를 이거는 그냥 직접적으로 제가 선택을 해버릴게요. 글씨 사이즈는 뭘로 바꾼다? 폰트 사이즈, 그죠? 그래서 제가 뭘로 할 것이냐? 저는 글씨를 7em 정도를 한번 줘볼게요. save 하시면은 어우, 글씨 매우 커졌어. 그죠? 근데 글씨가 너무 옆으로 퍼져 있다. 그죠? 요거를 좀 이렇게 모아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얘의 넓이를 제한을 해줘야 돼. 넓이를. 지금 넓이 너무 커버려서 지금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넓이를 좀 이렇게 제한을 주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할 것이냐. 넓이 제한 뭐겠어? 그냥 width 주는 거야. width 258, 258픽셀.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지롱. save 하시면은 아, 글씨가 이렇게 pick your favorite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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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들어가 있다. 글씨가 너무 큰가? 글씨를 한 6em 정도로 바꿔봅시다. 이런 식으로. 아, 요 정도 괜찮네. 자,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 글씨 제가 뭐였죠? 색깔 마음에 안 든다. 그죠? 그래서 글씨 색깔 바꾸는 거 뭐다? 여러분들? color white 하면은 color white로 싹 바뀌었다. 그리고 글씨체 마음에 안 들지. 알아, 나도. 진정해. 그래서 글씨체 바꿔줄게요. 글씨체는 뭘로 바꾼다? <gasps> Font family. 우리는 폰트 가족 everyone. 그리고 여기서 뭘 하느냐? 제가 좋아하는 글씨체는 이겁니다. 기억해놔? 제가 좋아하는 글씨체예요. 하면은 너무 예쁘게 잘 바뀌었다. 그지? 자, 중요한 건 이 친구도 뭐야? 이 친구도 제가 위치를 얘 옆에다 옮겨주고 싶어. 그죠? 지금은 어이씨, 제가 위치 옮기는 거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포지션. 그치, 양주, absolute. <laughs> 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번 줘볼게요. Position, absolute. Save 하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absolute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얘가 완전 여기 붙어 있지 않은 이유는 이 h1 태그 자체가 지금 마진이 있어요. 그 h1 태그의 특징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신경 안 써주셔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딱 붙어 있다. 얘를 이제 뭐 하면 된다? 침착하게 아까 하신 것처럼 옮기면 돼요. 일단은 위에서부터 조금 떨어뜨려 볼까? 뭐다? 다 80픽셀 정도 떨어지면은 요 정도 괜찮아. 그지? 그리고 얘를 이렇게 좀 당겨 볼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번에는 왼쪽에서부터 한 200픽셀 정도 try. 오, 오케이. 한 400픽셀 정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괜찮다고 합시다. 자, 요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조금 조금씩 맞추면 돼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오늘 하려고 하는 main section 있잖아. Main section. 그건 뭐였어?
이 글씨가 옆에서 싹 들어오는 이 애니메이션 어떻게 하냐고. 글씨가 싹 들어오는 애니메이션, 그거 하고 싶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하기 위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keyframe이라는 겁니다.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keyframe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keyframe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keyframe 사용 방법 별거 없어요. 일단은 골뱅이 치시고 keyframe이라고 치십니다. Frames. Frames. 내가 주고 싶은 애니메이션 이름을 일단 지어보자. 이름 만들어봐. 이름 뭘로 할까? 그래서 슬라이드라고 칠게요. 그러고 나서 이 슬라이드를 정의를 할 건데 이 이제 keyframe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From이랑 to를 줄 수 있어요. From to. 그러니까 시작이 어디고 끝이 어딘지를 딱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 시작이 left 마이너스 100픽셀 할게요. 마이너스 100픽셀 하면은요, 이미지가 이렇게 좀 뒤로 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여기 left가 마이너스 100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보여요? 글씨가 조금 뒤에서부터 있는 거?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날라오려면 뒤에서부터 날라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 100픽셀을 딱 세팅을 해줬어요. 그리고 from to 어디까지 left 요거는 다시 이제 아까 말한 400픽셀이었나? 400픽셀로 돌려놓고 to 그래서 마이너스 100에서 어디로 가느냐? 400픽셀로 간다. Save. 요렇게 딱 정의를 해둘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제 요 h1 태그에다가 요 애니메이션을 줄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은 내가 주고 싶은 애니메이션 이름 뭐예요? 슬라이드요. 슬라이드 딱 주시고, 그리고 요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 얼마 정도의 시간을 줄 거예요? 라고 묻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2초 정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save를 일단 할게요. 딱 보자. 다시 refresh. 여러분들 보여요? 샤, wow. 애니메이션 만들기 너무 쉽다. 그지? 자, 내가 1초, 1초 만에 한번 해볼까? 그러면 뭐다? 애니메이션 조금 더 빨라진다. 왜냐면 1초 안에 끝나야 되니까. 이렇게 좀 더 빨라지지? 다시 슈. 도착하는 걸 좀 더 smooth하게 도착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효과가 있거든요. Ease out. 요거를 쓰시면요. 도착할 때 조금 더 smooth하게 도착한다. 한번 볼까? Refresh 하면은 조금 더 smooth한가? 조금 더 smooth하게 도착하죠. 약간 지금 이 스타벅스 보시면요. 다시 해볼까? 얘가 이렇게 좀 연했다가 글씨가 점점 진해져. 보여? 봐봐. 연해졌다 진해지지. 그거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쉬워. 이거는 이제 글씨의 투명도를 조절하는 opacity. Opacity를 0에서 마지막에 opacity를 1로 설정을 딱 해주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다시 해볼까? 아, 너무 smooth하게 잘 나온다. 그치? 이렇게 샥, 샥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응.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advanced한 feature를 넣어보자고. 뭐야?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은 어느 정도 되면은 얘가 이렇게 쓱 다시 들어가. 이거 어떻게? 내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했잖아. 그지? 근데 얘가 다시 나가는 거는 어떻게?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 얘를 갖고 와. 자바스크립트 들고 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Let 제가 main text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main text는 document 자, query selector로 들고 올 겁니다. 어떤 걸 선택하냐? 아까 그 h1 태그를 선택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줄 거는 뭐냐면요. 지금 요 이벤트가 내가 스크롤 하는 거에 따라서 이벤트가 계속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합니다. 그죠? 그래서 스크롤 이벤트를 줄게요. 자, window add event listener 이벤트를 더할 건데 그 이벤트는 뭐냐? 스크롤 이벤트다. 그리고 스크롤 이벤트가 일어날 때마다 나는 무엇을 할 것이냐? 어떤 function을 호출을 해줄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뭘 할 거냐? 지금 보시면은 이 스크롤의 위치에 따라, 지금 요 스크롤 위치에 따라 얘가 나타났다가 또는 사라졌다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타났다가 스크롤이 조금 올라오면 사라졌다가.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스크롤의 높이를 우리가 가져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스크롤의 높이를 갖고 오는 거 어떻게 하느냐? Let value. Value라는 거는 뭐가 될 거냐? Window 다 scroll, scroll 뭐다? X. 스크롤, X란다. 미안. 스크롤 Y. 스크롤의 Y 좌표를 갖고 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요거 작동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 그래서 스크롤 Y는 컴마 value 할게요. 한번 우리 console log로 테스트를 해봅시다. 콘솔을 딱 볼게요. 자, 제가 스크롤을 그냥 움직일게요. 오, 보여? Scroll value 그냥 막 생기는 거? 내가 스크롤 할 때마다 scroll value가 지금 생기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마지막 스크롤 Y가 이거구나. 맨 처음에는 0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을 줘가지고, 아, 스크롤이 한 이쯤 왔을 때는 얘가 좀 사라졌으면 좋겠고, 다시 이쯤 앞으로 당기면은 다시 이렇게 싹 들어오고, 요런 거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만약에 이 value가 400 이상이면은 내가 뭘 해줄 거냐? 그 글씨를 뒤로 다시 보내줄 거야. 근데 우리 다시 뒤로 보내는 애니메이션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뒤로 가 보내는 애니메이션을 여기서 어떻게? 다시 정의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 골뱅이 keyframe 해가지고 여기에 뭐 이번에는 disappear 해볼까? 사라져. Disappear 해서 from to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은 이름 좀 더 예쁜 걸로 주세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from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느냐? 얘에서 시작을 한다. 그죠? 얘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제 뭐다? 마지막은 뭘로 끝난다? 이걸로 끝난다. Save. 자, 이렇게 한번 disappear라는 스타일을 만들었어요. 그거를 이제 적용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자, 아까 내가 갖고 온 main text에다가 뭘 할 거냐면요. 저는 스타일이라는 걸 줄게요. 근데 스타일의 이름이 뭐가 될 것이냐? 애니메이션 줄게요. 애니메이션이 뭘 줄 거냐? 이겁니다. Disappear. Disappear 에다가 뭐다? 1초 만에 disappear 해주세요. Ease out 느낌으로다가 save. 그냥 이렇게 하면은 바뀌어. 한번 보여줄까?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이렇게 왔어요. 제가 한 400쯤 가면은, 봤어? 봤어? 자, 제가 조금 더 잘 보여주기 위해서 얘를 300으로 한번 save를 해볼게요. 자, 300으로 하고 제가 해봅시다. 봤어? 근데 지금 문제는 뭐야? 사라지고 지금 다시 돌아왔어. 사라지고 다시 돌아왔어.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요 상태를 사라지고 그 상태를 유지해주기 위해서는요. Forwards라는 특징을 이렇게 딱 뒤에 붙여주시면요. 얘가 유지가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딱 하면은 어느 정도 되면 어? 사라졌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다. 그죠? 그리고 딱 왔어. 근데 글씨가 영영 돌아오지 않아. 돌아오란 말이야. 나 테스트할 수 있게 돌아오란 말이야. 돌아오게 하는 거 어떻게 한다? 여기서 그냥 뭐 else 이런 거 하시면 돼요. 쉽게 else에서 뭐 어떻게 한다? Main text에다가 스타일을 다시 줄게요. 어떤 거? 애니메이션을 다시 줄게요. 어떻게? 슬라이드에 1 second easy ease out. 자, 그러면 지금 일단 글씨 딱 나왔다? 사라졌다? 돌아와? 다시 나온다. 사라졌다? 나왔다. 사라졌다? 나왔다. 어머! 끝. 자, 여러분들 어때요? 어려웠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 요런 게 이제 user를 배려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정보는 우리가 이렇게 좀 움직이기 위해서 이렇게 강조를 딱 해줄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요런 기능 하나씩 넣어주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흥미로운 CSS 스타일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제 온라인 코스.